블랙핑크의 멤버 제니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함과 동시에 자신의 집에서 찍은 일상 브이로그 영상을 업로드하여 큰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 볼 수 있는 그녀의 억소리 나는 명품 라이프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제니의 집은 한남동 유엔빌리지의 고급 빌라가 밀집해 있는 곳에 위치한 빌라 더 하우스라고 합니다. 유엔빌리지는 우리나라 상위 1% top class만이 모여 사는 부촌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인데요. 영상을 본 네티즌들의 추측에 의하면 제니의 집은 130평대로 약 60억 원 정도로 거래될 것이라 예상한다고 합니다. 이곳은 한강뷰는 물론이며 깔끔한 조경과 철저한 보안시설로 인해 유명 연예인들이 많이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현재 빌라 더 하우스에 거주 중인 연예인은 제니뿐이지만 과거에 가수 싸이와 션과 정혜영 부부도 이곳에 거주하여 더 유명해진 건물입니다. 제니는 집뿐만 아니라 집 곳곳에 배치된 가구들도 평범한 것을 사용하지 않나 봅니다. 제니는 인스타그램에 자신의 반려견과 함께 자신의 침대를 배경으로 찍은 거울 셀카를 업로드하였는데요. 네티즌들은 제니와 함께 찍힌 제니의 침대에 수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 침대는 바로 세계 3대 명품 침대로 널리 알려진 스웨덴의 헤스텐스 침대라고 하는데요. 헤스텐스 침대는 가장 비싼 값을 자랑하는 브랜드로 침대 하나에 중형차 한 대 값을 훌쩍 넘는 가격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심지어 침대계에 롤스로이스라는 별명이 붙는다고 하네요. 해외에서는 안젤리나 졸리가 사용하기로 유명한 이 침대는 제작 기간에만 1년이 걸릴 정도로 침대 장인이 만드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국내외 스케줄을 소화하는 그녀이니만큼 명품 침대를 통해서라도 숙면을 취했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는 제니의 집에 있는 명품 인테리어 소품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패션 센스와 미적 감각이 뛰어나기로 유명한 제니는 집의 인테리어 또한 아주 꼼꼼하게 신경 쓸 거라고 예상되는데요. 그녀의 집에 있는 많은 소품들 중 단연 눈에 띄는 건 바로 빈티지 오디오였습니다. 이 오디오는 이탈리아의 브랜드 브리온 베가의 제품으로 턴테이블과 라디오, 스피커가 함께 있는 올인원 오디오라고 하는데요. 패셔니스타로도 유명한 크리스탈과 성민호, 그리고 켄달 제너도 소장하고 있다는 이 오디오의 가격은 약 1,300만원에서 1,500만원 정도라고 하네요. 어마어마한 가격입니다. 다음으로 돋보이는 제품은 제니의 전신 거울이었는데요. 유니크한 디자인에 소위 립스틱 거울이라고 불리우는 이 거울 역시 셀리티라는 이탈리아의 브랜드 제품입니다. 약 90만원대의 적지 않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제니를 따라 이 거울을 많이 사서 판매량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특별한 young and pretty and rich 제니의 억소리 나는 라이프 스타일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